여러분 이럴 때 함성 한번 크게 질러주세요! 자, 먼저 강태풍 사장님의 태풍상사 소개 및 환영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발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태풍상사의 사장 강태풍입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어, 태풍상사에 지원해주신 신입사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환영합니다. 자, 저 강태풍이 이끄는 회사 태풍상사는요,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종합상사가 되기 위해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사운도 굉장히 인상적이거든요. 한번 말씀해 주시죠.
자, 사원은 신입사원분들께서 직접 지어주셨고, 아, 자, 우리의 날갯짓이 태풍이 되어 세계로 나아가는 그날까지. 음. 저희 사원은 우리 신입사원분들께서 직접 지어주셨고 치열하게 고민해 주신 덕분에 멋진 사원이 탄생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신입사원이라면 꼭 지켜야 할 수칙과 그리고 태풍상사 입사 시에 받게 될 혜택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번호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외칠 때마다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수칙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하나!
첫 출근까지 경건한 마음가짐 갖기.
둘!
금연성 실이 매주 토요일 밤 아홉 시 이십 분 티비에 출근 도장 찍기.
셋!
가족과 친구, 동료에게 태풍상사 입사 권유하기.
넷!
연대의 마음으로, 마음으로 오늘 방송 내용 미리 말하지 않기.
뭐죠?
연대의 마음으로.
다 같이 해볼게요. 다시.
다시.
엠지예요. 자, 준비하시고, 넷!
연대의 마음으로 오늘 방송 내용 미리 말하지 않기.
마지막 다섯!
일심동체하여 에스엔에스에 애사심 가득 글 남기기.
자, 이런 수칙들을 모두 잘 지켜주신다면 아주 특별한 혜택이자 우리 태풍상사의 복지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은 복지가 있는데 혹시 우리 사장님께서는 어떤 복지 혜택이 좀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진심으로 사 번 매주 토요일 밤 아홉 시 이십 분 행복과 재미를 보장하고 싶습니다. 네.
아, 최고의 복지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약 두 달 동안 시월 십일일부터 두 달 동안 어, 진심으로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깝지 않게 재미있게 그리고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자신 있으니까 꼭 티비 앞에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마워요.
네. 그리고 또 태풍상사니까 가능한 오 번 복지도 꼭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예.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필요하시다면.
네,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부서 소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태풍상사의 성장을 위해서 힘써주고 계신 분들이 참 많이 계신데 한 분씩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구명관 이사님부터 네, 마이크를 전달드리고 신입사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태풍상사의 경영부 아, 이사를 맡고 있는 구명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차장님.
네, 안녕하세요. 태풍상사 총무부 최선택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우리 네, 차장님.
네, 태풍상사 영업부 과장 고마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대리님.
네, 안녕하세요. 태풍상사 배송과 물류부 배성춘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경리님.
네, 안녕하세요. 태풍상사 경리 옥미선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입사 포부를 열정적으로 적어주신 우수사원 여섯 분을 뽑아서 저희가 직접 상여금과 태풍상사 임직원분들의 친필 사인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상여금은 씨제이 상품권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한 분 한 분 임직원분들이 직접 호명을 하실 거예요. 호명되신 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내려오실 때 계단이 있다 보니까 뛰지 마시고 안전하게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미선 경리님부터 한번 발표해 주실까요?
네. 자, 별명 잇다람쥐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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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을 동안 읽을게요.
<laughs>
미선 언니, 저 경업, 경영지원팀장입니다. 저랑 손뼉 맞춰 화이팅 열심히 일해보세요.